안녕하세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꾸준히 한국과 각별한 인연이 있는 외국인 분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사연자분 모셔볼게요. 사연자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뉴욕에서 살고 있는 미국인 케일리라고 합니다.
케일리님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시려고 왈칵에 방문해 주셨나요?
현재 미국 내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과 인기가 굉장히 핫하거든요. 한국의 음식과 케이팝, 그리고 한국인에 대한 관심이 갑자기 왜 그렇게 붐이 된 건지 저와 제 친구 일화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전달드리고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과연 어떠한 이유로 미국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갑작스레 커졌는지 궁금해지네요. 자, 이제부터 케일리님의 사연 소개 부탁드립니다.
처음에는 한국에 대한 관심이 별다르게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제 친구 제이미가 한국 남자친구를 사귀고 국제 연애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제이미를 통해서 한국 남자와 한국에 대한 다양한 문화를 간접적으로 체험한 후 한국에 대한 관심이 커져서 뉴욕에서 저는 열심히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엑스오키티를 들어오신 적이 있으신가요? 한국의 국제학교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하이틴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주인공 키티가 장거리 연애 중인 한국인 남자 친구를 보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이야기를 보여주는데요. 작품 곳곳에서 한국 문화를 엿볼 수 있고 국제학교로 나오는 계원예대 캠퍼스, 강남역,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등을 배경으로 한국의 곳곳을 보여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배경음악으로 케이팝이 나오고 한국의 부채춤을 배우고 보는 장면, 삼국시대 역사를 공부하는 장면 등이 그게 자연스럽게 녹아든 드라마죠. 지난 십팔 일 공개 이후 단 사 일 만에 전 세계에 칠천이십팔만 시간이나 시청됐고 글로벌 영어권 T부문 시청시간 이 위로 등극했습니다. 지금 미국은 이 드라마를 보고 한국 남자친구를 만들어야 한다는 일명 So Hot Korean Boyfriend 붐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제 주변 친구들뿐 아니라 저 또한 이 드라마를 시청하고 한국에 대한 관심이 더욱 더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남자랑 연애하는 게 일생일대의 꿈이 된 것입니다. 오징어 게임, 기생충 등 한국 영화와 드라마는 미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붐업이 사전에 된 상태이고 이제는 어디 가서 한국 문화 콘텐츠를 보지 않았다고 하면 트렌드에 뒤떨어지는 젊은이, 핫하지 못한 아이라고 여겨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미국에서 한국의 인기는 비단 영상 콘텐츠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한국의 문화가 넓고 깊이 퍼진 것을 실감하려면 뉴욕의 코리아타운에 가보면 됩니다. 예전과 달리 미국 사람들이 거의 다섯 배 정도 많아진 것을 볼 수 있어요. 단순히 한식을 맛보고자 하는 미국인들에게 이제는 훌륭한 음식을 먹고 싶은 이들이 붐비는 곳으로 뒤바뀐 것이죠.
십, 이십 년 전만 해도 평범한 음식점이 밀집해 있었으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웰빙 푸드인 한식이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끌어 현재는 음식점들의 대다수가 스물네 시간 영업을 하기도 합니다. 차이나타운과 재팬타운은 미국 음식보다는 덜하지만 여전히 짜고 단 조미료들을 음식에 많이 첨가하거든요. 예전에야 동양 음식에 넣는 간을 맞추는 조미료를 건강과 큰 상관관계가 없다고 생각들 했지만 요즘은 미국 사람들도 다양한 정보를 접하다 보니 조미료의 해로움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됐죠. 한국 음식들은 조미료의 비중보다 김치, 고추장 등으로 간을 맞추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젊은 미국인들에게 가장 훌륭한 음식으로 손꼽히고 말 그대로 웰빙 푸드로 인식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코리아 타운을 방문했을 때는 한국식 바비큐 음식점에 들어가기 위해 두 시간씩이나 기다려야 했었죠. 이제 코리아 타운은 Hot Korea Way라는 별명으로 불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 작은 이모는 건물 부자인데 코리아 타운에도 건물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한식에 대한 미국인들의 인지도가 높아감에 따라 임대주들은 사람들이 한식을 원한다는 것과 이러한 현상이 임대료 인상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하더군요. 진정으로 활기 넘치는 곳이라고 평가한 외신 기자들의 기사도 본 적 있고요. 코리아 타운에서 특히 붐인 것은 노래방, 호텔, 음식점, 질 좋은 주방도구, 최고 수준의 미용용품입니다. 만약 미국인들 중 아직 코리아 타운을 방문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지금 당장 가보세요. 새로운 신세계가 펼쳐질 거예요.
미국에 가게 되면 꼭 그 한핫 반응을 느껴보고 싶네요. 초반에 말씀하셨던 한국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들려주시겠어요?
제가 삼 일 전에 뉴욕 시내의 친구들과 뉴욕 밤거리에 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시간이 밤 열한 시여서 평소만큼 사람들이 다니지 않더군요. 근데 길거리에서 휴대폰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는 잘생긴 한 남자가 보이는 겁니다. 갑자기 그 주변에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면서 그 남자와 함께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그 미남은 한국인이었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이 그를 에워싸고 안녕하세요, 진짜, 진짜 반갑습니다 등 어눌한 한국말로 그 남자의 관심을 끌려고 노력하더라고요. 그들의 대다수가 미국인 여자였습니다. 평소보다 한적하던 뉴욕 시내의 밤거리에서 대체 어디서 그 많은 인파가 모여든 건지 의아했어요. 한국 남자가 이렇게도 뉴요커들에게 인기가 있었나 싶었죠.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이런 광경은 볼 수가 없었는데 비티에스와 블랙핑크의 해외 인기로 미국인은 한국인만 보면 기본적인 한국말로 인사를 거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게 된 거죠.
게다가 미국 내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엑스오, 키티 드라마의 극 중 한국 남자들이 너무나도 잘생기고 젠틀해서 미국 여자들의 한국 남자에 대한 호감이 급격한 것 같아요. 방송하는 한국 남자에게 번호를 따려고 시도하는 미국 여자들이 많았어요. 쑥스러워하며 번호를 주는 모습이 참으로 귀여워 보였습니다. 또한 한국 남자친구를 둔 제이미 또한 저에게 연신 자랑을 하는데 남친은 미국 남자보다 로맨틱하고 훨씬 젠틀하다고 해요. 무엇보다 몸에서 안 좋은 냄새가 안 난다고 하더군요. 키도 다른 동양인보다 크고 소탈하면서 챙겨줄 때는 또 살뜰히 제이미를 챙겨준다고 합니다. 한국 남자들은 옷을 잘 입고 자기 관리를 잘한대요. 사실 선크림을 바르고 다니는 것은 필수인데 서양 남자들은 선크림을 안 바르고 다니니 기미와 잡티가 수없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에 반해 한국 남자들은 선크림이나 적당히 비비크림도 잘 발라서 피부 관리도 잘한다고 합니다. 어느 날 제이미 남자친구의 사진을 봤는데 한국 연예인 박서준을 닮은 거예요. 너무 부럽고 용심이 나서 제이미에게 심술을 얼마나 부렸는지 몰라요. 제일 좋아하는 한국 연예인이 바로 박서준이었거든요. 그들의 헤어스타일도 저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젤이나 왁스도 깔끔하게 잘 바르고 앞머리 가르마 펌을 했어. 하트 모양을 하고 있는 앞머리를 보면 너무 귀엽고 쿨해 보이더라고요. 제이미는 처음 남자친구와 썸을 탈 때 남자친구가 썸도 빨리빨리, 연애도 빨리빨리 진도를 이어나가서 자기랑 너무 잘 맞다고 하더군요. 예전에 제이미는 일본 남자와 사귄 적 있었는데 여자를 기본적으로 무시하고 계속 간을 보는 모습이 마음에 안 들었다고 해요. 근데 한국 남자는 정반대로의 모습을 보여서 너무 만족했다네요. 또 한국인들이 쓰는 동그란 안경은 그들의 동그란 얼굴형과 잘 어울려서 그 모습이 제겐 또 다른 매력으로 찾아왔습니다. 저도 곧 한국에 교환학생으로 가는데 그때 꼭 엑소키티의 남자 주인공이나 박서준을 닮은 제이미의 남자친구 같은 멋지고 젠틀한 한국 남자랑 사귈 거예요. 저는 한다면 하는 당찬 뉴욕 여성이거든요. 물론 지금은 조금 힘들기도 합니다. 한국어가 발음하기에 제 입장에서는 조금 어렵거든요. 근데 한국어를 배울수록 묘한 매력이 느껴졌습니다. 세종대왕님께서 창제한 훈민정음과 두음 법칙이 너무도 과학적인 글자라고 생각하거든요. 발음하기는 어렵지만 에스엔에스 한국 콘텐츠에 나오는 한국말 잘하는 미국 여자들처럼 저도 언젠가는 자유자재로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제 꿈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한국 정말 사랑합니다. 항상 행복들 하세요.
미국 뉴욕에 사는 케일리님의 귀한 사연 잘 들었습니다. 한국에 살고 있는 우리는 해외에서 보여지는 한국에 대한 인기를 인터넷이나 기사로만 접할 수 있는 것이 참 아쉽습니다. 빨리 미국이나 서양 국가에 여행 가서 우리 문화가 얼마나 많이 해외에 전파되어 있는지 직접 느껴보고 싶네요.
지금까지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